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느덧 유월 이일이 됐습니다. 유월 육일 망종, 그리고 이십일일 하지를 지나 칠월 칠일 소서까지가 금년도 임인년 병오월에 해당됩니다. 망종, 하나의 수확을 하면서 또 하나의 시발점이 종자를 파종하는 시간대죠. 모내기를 하는 시간대, 보리와 밀은 거두어들이고 벼를 심는 시간대니 망종, 그리고 작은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그 시점까지 이야기입니다. 병정화 일주의 월별 운의 이야기를 세세하게 일간별로 풀어가겠습니다. 사주상, 사주원국상 이 사주일간이 신약하냐 또는 중화롭냐 아니면 태강하냐에 의해서 금년도 임인년에 지금 현재라는 음력 오월의 시간대 운이 각기 달라지겠죠. 지난 삼 년 이천십구 년 기해 이천이십 경자 신축년 이 시간대에 병정화 일주들은 부와 명예를 추구하려는 재물적 욕구가 강하면서도 내 위치, 스펙의 인정을 받고 싶은 그런 운의 시간대에 여행을 했습니다. 약 천여일간. 이 시간대에 청년기, 중년기에 있는 분들은 사랑 연애의 시간대이면서 그 속에서 인연법이 아주 강하게 만들어지죠. 아주 신약한 분들은 남성에 의해서 여성에 의해서 오히려 재물적 손재가 일어날 수 있는 시간대에 딸 수 있고, 그리고 또한 절호의 연애 결혼의 시간대이죠. 수험 준비를 하는 수험생 입장에서도 이천십구, 이십, 이십일 년이 내 위치를 실현할 수 있는 시험 봐서 합격을 놓고 고뇌하면서 자기의 꿈과 이상을 나, 향해 나아가려는 강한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나 신약한 겨울에 태어난 태양과 같은 그런 남자들은 또는 여자분들은 추운 겨울 바다를, 추운 겨울의 산을 헤매는 사냥꾼과 같이 오히려 투기성 재물의 욕심을 부리다가 낭패를 보는 이천이십 년을 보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 이십일 년을. 금년도 이월 사일까지죠. 자, 중화로운 기운의 사주의 당사자들은 실리를 추구해 갔겠죠. 신강하고 태강한 사람들도 지난 삼 년에 이천십구, 이십, 이십일 년은 부와 명예가 있었겠지만 금년도 임인년이 갑작스럽게 격변의 시간대를 만들어냅니다. 임인년 병오월, 갑작스럽게 지금 오월이 되면서 음력 오월입니다. 인오합화하여 하늘의 천간과 지지가 온통 불바다로 변해버리죠. 자, 병일주에게는 금년도 편인의 기운이 이렇듯 비겁의 기운과 동조해서 더더욱 불바다를 일으키고 있는 시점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년이라는 시간대 속에서 십구, 이십, 이십일 년의 시간대, 그 시간대 속에서 미혼자적인 측면에서는 사랑과 연애의 마음이 깊어질 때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이천이십일 년이란 음력 십이월, 양력으로 금년도 이월 사일 이 시점까지가 결혼하지 못한 분들은 결혼하기 좋은 시간대에 있었고, 수험을 준비하는 수험생의 입장에서도 자기 위치를 실현할 수 있는 좋은 입장이 있었다 했습니다. 그러나 금년도 이월 사일이 되면서 이렇듯 뜻밖의 일들이 전개되죠. 그러니까 우물쭈물 거리다가는 이 금년이라는 시간대가 남성과 여성, 미혼적 입장에서는 이별, 이직적 요소가 자리한 시간대입니다. 구속으로부터 탈피하고 싶은 에너지가 강하게 발동되는 시간대이기 때문입니다. 자, 새로운 일을 확장하고 싶은, 더더욱 자기 위치를 더 크게 만들고 싶은 그 답답함이 있는 시간대 속에서 여행을 하는 것이죠. 더 넓은 세상으로. 그러면 이럴 때에 너무 신강하다든가 태강한 사주일주의 주인공들은 흉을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부와 명예라는 실리를 저버리고 외형적 입장, 빛 좋은 개살구의 길을 주행하려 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의가 당부되는 것입니다. 중화로운 사주 일간의 주인공들이라고 하면 이런 시간대가 아무런 문제가 없죠. 오히려 동업협업, 동료들과 연계해서 일들을 전개하는 시간대니까. 그래서 이 양강한 병화일주의 주인공들께서는 특히 병인, 병술, 병오일주들은 함부로 일을 도모한다든가 직장적인 요소에서도 자칫 퇴직을 먼저 하고 이직을 생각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좋지 않습니다. 이로움이 없습니다. 철두철미하게 자기의 사업적 부분, 이력을 잘 내서 이치적으로 본인에게 이로운 시간대에 나가야 되겠죠. 양력 팔월 칠일 이후에 왕성한 신앙하고 태강한 병화일주의 주인공들은 그 시점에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지금 양력으로 유월 육일에서 칠월 칠일은 경금항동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만 신약하고 중화로운 기운의 이 병일주분들께서는 과감히 지금 일들을 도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병자일주분, 여성적인 입장에서 미혼이라고 하면 현재 이 병오월이 미혼자 입장에서는 이별이 이야기됩니다. 병임상충되고 좌우가 상충. 자, 임계수가 다 깨지죠. 병임상충, 정계상충. 그리고 남아있는 것은 토밖에 없습니다. 설령 결혼을 한 여성분들도 이런 달은 병자일주에 안에서 부부적 관계가 원만치 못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시간대에 회임을 한다. 자, 주말부처럼 떨어져 있을 달도 되죠. 그래서 이 사주의 쓰임이 내 연월 시주에 의한 내 일주가 중화롭다. 그렇다면 금년은 문서의 이득 속에서 외형을 확장해도 무방하나 너무 태강한 분들은 현재 이런 달은 경거망동해서는 안 됩니다. 자, 태강한 분들의 입장에서 이렇게 목화의 에너지가 세지면 약해진 부분이 금수의 에너지죠. 금수. 재물이 녹아서 흘러가듯이 어영부영 하다가는 이천이십, 이십일 년에 사귀었던 여인도 이별을 향해서 갈 수 있는 시간대인 것입니다. 건강적 측면에서 금은, 다시 말해서 금이라는 이 글자가 폐대장을 암시합니다. 폐대장. 자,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의 흉이, 기관지가 상한다든가 그런 의미에서 흉이 발생되지 않게끔 조심해야 되고, 수의 기운이 이렇게 약할 때는 사실 여성의 자궁, 또 남성분들은 이제 전립선이라든가 신장 이런 부분에 있어서 건강적 요소의 주의가 요구되죠. 자, 병인, 병술, 병오일주. 화의 기운이 너무나 왕성해집니다. 그러면 목의 기운도 너무 허해지기 때문에 이럴 때는 술 조심해야죠. 자, 자칫 미혼자의 입장에서는 이번 달 유월 육일에서 칠월 칠일이 사랑적 요소의 연애적 부분이 신통치 않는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일주, 음화이죠. 은은한 달빛이자 별빛과 같은 이 정화일주에서는 현재 이런 시기, 금년도의 시간대가 관을 쟁취하는 시간대입니다.
일반적 맥락에서 남성들은 승진, 진급, 시험봐서 합격의 기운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고, 여성분들 입장에서는 결혼하기 좋은, 그리고 관청에서 좋은 소식이 연이어서 들어올 수 있는, 그러니까 병화 입장과 정화 입장이 전혀 상반되게끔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정묘일주, 은은하게 타오르는 이 달빛과 같은 이 부분이 자기의 지금 현재 병오일주가 비겁의 기운이 태강해졌죠. 중화롭기만 한다고 하면 그 세력을 모아서 나아가는 시간대입니다. 다만 정화일주분들은 사주운국상 연, 월, 시에 겁재라는 병화가 떠있는 그런 명조를 갖고 있는 주인공분들은 금년도에 어떠한 일을 도모하더라도 직장적인 요소, 이성적 입장, 그런 명분을 갖고 움직일 때는 홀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무소의 뿔처럼 그렇게 가야지 흉이 없지. 겁재라는 이 기운과 같이 더불어서 가다가는 금년도 관이 깨지는 상이니까 자기 주관에 의해서 이성적, 그러니까 미혼자 입장에서는 결혼 문제, 그리고 이직적 요소에서는 자기 주관에 의해서 좋은 멘토, 카운슬링을 해줄 수 있는 스승을 만나서 자기의 나아갈 방향성을 가늠하셔야지, 형제, 의형제, 이복형제들과 더불어서 이야기를 전개해서 나가다가는 오히려 이런 달 관이 깨지죠. 아무쪼록 우리 정묘, 일주, 정축, 정해, 정유, 정미, 정사 일주분들 홀로서 진중하게 나아가십시오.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병일주의 양강한 남여성분들, 가급적이면 금년도의 시간대에 경거망동함이 없이 이 오월을, 음력 오월을 잘 보내시는 것이 이득이 됩니다. 자, 함부로 움직이셔서는 안 됩니다. 정묘, 정해, 정미일주분들, 다음 달 양력 칠월이 되면 뭔가 새로운 상서로운 기운이 형성될 것입니다. 그리고 정사, 정유, 정축일주분들 지금 현재 달 아무런 문제가 없죠. 의기양양하게 자기의 길들을 가면 당신들에게는 양력 팔월 칠일부터 구월 칠일, 그리고 십일월 칠일부터 내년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까지 상서로운 기운, 명예의 기운이 자리합니다.
집이 없는 분들은 청약주택에 당첨될 수 있는 행운의 시간대로 갈 것이고, 결혼을 전제로 나아간 현재의 미혼 여성분들은 결혼에 의한 신혼보금자리 주택에 당첨됐습니다처럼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시험 봐서 합격의 운도 들어와 있으니 지금 현재라는 이 이천이십이 년 병정화의 입장에서는 금년, 내년, 내후년 이천이십삼 년까지가 스펙 쌓기 좋은 시간대이죠. 인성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내 스스로 수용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수용성의 원칙. 그렇지만 이 병일주분들에게 있어서 현재 이런 달은 공부고 뭐고 배움이고 뭐고 다 심란한 그 시간대에 있습니다. 만사가 조금 귀찮은 그런 시간대에 자리했죠. 아무쪼록 냉철하게 현재 이런 달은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병정일주 여러분들, 아무쪼록 운의 시간대를 매끄럽게 여행하시면서 나에게 이로운 그 시기를 가늠해서 나아가 취해야죠. 실이득이 없을 때는 자중하는 것입니다. 보양식을 먹이면서 내 내면의 자기관리를 하는 것이 이롭겠죠? 자, 아무쪼록 이 염천에 이 유월을 잘 보내시고 건강 잘 지키면서 칠월에 뵙겠습니다. 이만.